육십일 세에 퇴직한 날, 저는 마치 벼랑 끝에 선 기분이었어요. 평생을 은행원으로 살아오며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출근하고 분 단위로 일정을 쪼개며 살아온 삶이 끝났다는 안도감보다 갑자기 주어진 자유가 두려웠죠. 이제 뭘 하지? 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처음 며칠은 괜찮았어요. 늦잠도 자보고 동네를 천천히 걸으며 그동안 못 느꼈던 풍경을 바라보기도 했죠. 하지만 금세 허전함이 밀려왔습니다. 아내와 함께하는 시간은 많아졌지만 오히려 서로 어색해졌어요. 점심시간마다 무슨 메뉴를 고를지로 싸우고 티비 채널 하나에도 신경이 곤두섰죠. 저는 나름 집안일을 돕는다고 했습니다. 청소기도 돌리고 음식물 쓰레기도 버리고 설거지도 했어요. 하지만 아내는 오히려 더 예민해졌어요.
당신 방식대로 하지 말고 내가 하던 대로 해. 차라리 그냥 안 도와주는 게 나아.
라는 말에 점점 제 자리가 없어지는 기분이 들었죠. 그 무렵 우연히 동네 도서관에 들렀다가 시낭송 동아리라는 조그만 공지를 보게 됐어요. 예전엔 시를 좋아했지만 바쁘다는 핑계로 책장을 넘긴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망설이다가 한 번쯤은 하는 마음으로 첫 모임에 참여했죠. 따뜻한 조명 아래 모인 열 명 남짓의 어르신들이 조용히 시를 낭독하고 있었어요. 그 분위기만으로도 마음이 울렸습니다. 마치 속삭이듯 한 줄씩 이어지는 시 속의 단어들이 마음속 깊은 곳을 건드렸죠. 이렇게 조용히 말로 마음을 나누는 것도 있구나. 처음으로 그렇게 느꼈어요. 그 이후로 매주 시낭송 모임에 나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낭독 순서가 돌아올까봐 조마조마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한 줄씩 읽는 그 시간이 기다려졌어요. 시를 읽으면서 나도 모르게 내 이야기가 떠오르곤 했어요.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감정들, 놓쳐버린 순간들, 다시 꺼내고 싶은 기억들. 아내에게도 조심스레 시를 권해봤지만 나는 그런 거 몰라 라며 고개를 저었어요. 혼자라도 좋았습니다. 점점 시를 통해 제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시를 읽고 나면 묘하게 하루가 다르게 느껴졌어요. 마치 마음속 먼지를 조금씩 털어내는 느낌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도서관에서 인생 이야기 쓰기라는 프로그램을 보게 됐어요. 마침 시를 읽으며 나오는 감정들을 어떻게든 표현하고 싶던 차였거든요. 그래서 용기 내어 신청했습니다. 첫 과제는 내 삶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기였어요. 저는 이렇게 적었어요. 나는 지금 두 번째 인생의 초입에 서 있다. 그 글을 쓰며 제 삶을 차분히 돌아봤어요. 가족을 위해 살아왔던 시간, 스스로를 밀어두었던 습관들, 그리고 그 안에서 사라져버린 나라는 사람. 몇 번이고 지우고 고치며 써 내려간 글은 결국 제 안의 응어리를 조금씩 녹여주었습니다. 수업 시간에 제 글을 낭독했을 때 옆자리 어르신이 조용히 손을 잡아주셨어요. 참 좋은 이야기였어요. 그 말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되었죠. 그날 이후 저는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와의 대화에서도 예전처럼 짧고 날카로운 말 대신 시에서 배운 조심스러운 단어들을 꺼내게 되었어요. 화가 날 때도 바로 말하지 않고 하루를 넘기며 스스로 정리해보려 노력했어요. 그런 제 모습을 아내도 조금씩 지켜본 듯해요. 어느 날 아내가 뜻밖의 말했어요.
그 시 낭송 모임 나도 한번 가볼까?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이후로 아내도 저와 함께 도서관을 찾기 시작했죠. 처음엔 말없이 듣기만 하던 아내가 점점 자신의 목소리로 시를 낭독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집에 돌아오는 길, 둘이서 오늘 마음에 들었던 구절을 나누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었죠. 시를 통해 저는 저를 되찾았고 아내와도 다시 연결될 수 있었습니다. 말없이 멀어졌던 사이, 감정이 아닌 말로 조심스레 다시 다가설 수 있었어요. 무엇보다 이제는 매일 아침 눈을 뜨며 오늘 읽을 시 한 편을 떠올리는 일이 참 기쁩니다. 그렇게 오늘도 저는 시와 함께 아주 천천히 걸어가고 있어요. 혹시 지금 조용한 인생의 공백 속에 계시다면 아주 작은 것부터 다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